남편이 크롬하츠 팬티를 아깝다고 한 달 넘게?
응,
두 달?
응.
두 달같이 박스를 <laughs> 포장 뜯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.
박수! 응. 엄마 지금 책 읽는다, 엄마 지금.
그래서 어제 제가
엄마 책 읽는.
일부러 박스 개봉을 해서 입으라고, 그냥 입으라고
그냥 입으라고. 그냥 입으라고.
제가 포장을 뜯어버렸어요.
뜯어버렸어요.
크롬하츠 팬티 가격은 한 인터넷가 16만원? 17만원 하는 것 같아요. 싸게 사면 뭐 15만원 얼마? 과연 팬티 <laughs> 운명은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<laughs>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작아서 <laughs> 입지를 못했대요. 어떡해. 비싸서, 아까워서 한 두 달가량 입지도 못한 팬티인데 작아서 0000 못 입게 됐어요. 잘가. 팬티야, 안녕. 크롬하츠 팬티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?
그 택이 비싼 거야, 택이.
어떤 택이요?
그 조그만 택이 10만 원이고요.
네. 네.
그 면이 4만 원이에요.
아, 이게 4만원이고. <laughs> 요거 택 하나가,
그 조그만 거, 십자가 같은 거.
이거 아까워서 어떡해요. 한 달, 한 두 달 못 입었잖아요. 아깝다고. 꺼내지도 못했는데. 영영 못 입게 됐네요. 안녕. 크롬하츠 잘 가.